안녕하세요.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청석의 3대 산지 중에 하나인 애련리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대표 석질인 청석변화석을 찾아 여러분들에게 선보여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곳에서부터 천천히 찾아 여러분들에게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평석입니다. 피부 변화 대단하죠? 예, 한 1cm 정도가량 묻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장은 한 23 정도 되어 보입니다. 무령석입니다. 자글자글하죠? <laughs> 구가 한 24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글자글하죠? 온몸이 다 돌아갔으면은 기가 막힐 텐데 조금 더 열심히 찾아봐야겠습니다. 전면부 변화 아주 기가 막힙니다. 보이시죠? 예, 아주 순도 높은 애련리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좋습니다. 예, 물고임석인데요. 가운데 움푹 파여 있죠? 예, 채가 조금 더 길었으면 완벽한 형이 됐을 텐데요. 조금 짧아서 답답함은 있는데 그래도 수반석으로는 좀 물고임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청석인데요. 변화가 이루어져서 좀 양각의 문양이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내용은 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소품이지만 자글자글합니다. <laughs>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는데. 예, 피부 변화석인데요. 거의 청석인데 곰보석 수준의 피부가 너무 곱습니다. 예, 모암도 보시다시피 너무 바르고요.
예, 한 점 뒤집어 봤는데요. 아주 수마미와 골변화 아주 멋집니다. 채가 좀 일자라 약간 곡면으로 좀 휘어졌으면 맛이 좀 더했을 텐데요. 전면 변화는 아주 좋습니다. 예, 방금 하나 뒤집어 봤는데요. 보이시죠? 어우, 이 변화의 깊이 좀 보십시오. 청석입니다. 거의 뭐 뼈다귀석 형태를 가지고 있죠. 사이사이에 아직 모래가 빠져서 박혀서 아직 안 빠져가지고 굴곡이 다 연출이 안 되는데요. 변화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예, 멋진 애련리 청석 변화석 한 점 보여드렸습니다. 어우, 좋네요. 아주 순도 높은 청석 변화석입니다. 변화 보이시죠? 상단에. 예, 아주 그냥 물맛 시원하게 봤습니다. 변화도 좋고요. 석질도 좋고. 좌측 라인의 뭐 변화는 기가 막힙니다. 아, 이 구도가 삼각형이라 너무 아까워요. 석질은 뭐 짱짱합니다. 야, 이 디테일한 변화 보세요. 아, 참, 이 애련님만이 주는 맛이 있습니다. 예, 하나 뒤집어 봤습니다. 먹기는 뭐 엄청 먹었어요. 보이시죠? 예, 좀 뚫렸으면 어쩌나 하고 <laughs> 아깝습니다. 돌은 좋네요. 석질도 좋고. 방금 하나 취석해 봤는데요. 보이시나요? 어우, 뭐 <laughs> 변화가 뭐 대단합니다. 아, 보기 좋습니다. 예. 예, 하나 뒤집어 봤는데요. 자글자글하죠? 예, 기가 막힙니다, 변화. 수반석으로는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예, 좌우도 좋고 바닥도 일자고요. 뒤도 잘 먹었습니다. 보이시죠? 예, 수반석으로는 딱입니다. 장소를 조금 이동해 봤습니다. 조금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 봤습니다. 좀 소품 위주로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암형인데요. 전면 변화가 재밌습니다. 예, 평도 잘 잡혀 있죠? 밑자리도 착하고 가운데도 찢어지고, 조금 변화의 깊이가 조금 더 있었으면 멋진 작품이었을 것 같습니다. 예, 추상석인데요. 곡이 너무 좋습니다. 예, 완전히 수마가 돼서 형태가 좋죠? 예. <laughs> 균형도 잘 맞습니다. 예, 방금 하나 꺼냈습니다. 보이시죠, 변화? <laughs> 엄청납니다. 바위경으로 너무 이쁜데요. 밑자리 좋고 고는 한 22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장은 한 17. 어우, 뭐 찢어진 게 보이시죠? 시원시원합니다. 예. 뒤도 뭐 잘 찢어졌는데 모래가 많이 껴서요. 물때가 좀 심하죠? 예. 큰 비가 좀 와야 물때가 좀 없어지는데 지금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하나 찾아내고 있습니다. 시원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입석 바위경 변화석 한 점 찾아서 선보여 드렸습니다. 한 점 건졌습니다. 수마된 피부 보이시죠? 수마는 잘 됐는데 깊이감이 너무 없어요. 장은 표준석인데 변화 좋죠? <laughs> 석질도 뭐 끝내줍니다. 듬직하고 윤기가 자르르 흘러서 바라만 봐도 좋습니다. 애련리 청석만의 맛이 듬뿍 배어있는 암형 청석변화석 한 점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눈이 부시죠? <laughs> 매끈매끈합니다. 이 물수마 된 거 보세요. 석질, 수마. 바람만 봐도 너무 좋습니다. 방금 하나 취석해서 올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자글자글합니다. <laughs> 수마 기가 막히고요. 예, 온몸이 다 돌아갔습니다. 암영으로, 예, 밑자리 아주 좋습니다. 수마 좋죠? 예. 바위경으로 수반에 얹으면은 한 힘을 하겠습니다. 애련님만의 빛나는 <laughs> 물빨 진짜 잘 봤습니다. 예, 석질 또한 아주 멋지고요. 애련리 청석 바위경 한 점 취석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장은 한 24 정도 됩니다. 오늘은 애련리에서 청석을 탐석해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3대 청석의 산지인 만큼 다양하고도 개성 있는 청석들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멋진 곳에서 더 나은 작품을 찾아 선보이는 것을 약속드리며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